한국 프로야구가 사상 최초로 1,000만 관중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.
컨트롤 빠르게 갑니다. 그리고
2049 대기록의 순간
KT 위즈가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.
뻗어갑니다.
이기려면 상대보다 강해져야 되고.
저희 뭐 밥 먹을 때 젓가락 소리밖에 안 났고요.
너무 많이 던졌어, 너는.
견제되는 팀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는.
도영이가 좋아진 게 셋업이 좋아진 거야.
어저께 신구하고 인터뷰를 했는데.
신구야.
자, 민간인 아이가.
아직 아니다. 계약 남아있다, 지금.